지금까지 우리 두 주 했는데요. 산상수훈에서 가장 앞부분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성도가 대체 누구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 팔복을 통해서 성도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된다는 건 참 귀하고 복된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8가지 이유를 설명을 했죠. 성도로 살아가는 건 때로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힘들 수도 있고 눈물을 흘릴 수도 있고 박해를 받을 수도 있고 화목해 하기 위해서 희생해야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러나 그 성도의 삶이 얼마나 귀한지 아십니까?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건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께서는 참된 위로를 주실 거고 가난한 심령에게 천국을 주시고 박해를 받는 자들에게는 또 천국의 그런 귀한 축복을 주실 거고 화목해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게 하실 것이고 이런 귀한 축복이 바로 성도에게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누리고 싶어하는 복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믿고 문제 해결되기만을 바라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조금 이 말씀과는 좀 어긋나지 않겠는가. 근데 그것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며 이 땅에서의 부귀영화를 꿈꾸는 어떤 그런 잘못된 유대인들의 습관처럼 우리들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는 소금과 빛으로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건 어떤 율법적인 행위라든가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사명이라든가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바로 그 삶 자체가 바로 귀한 사명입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율법 조항들, 자기들은 잘 지킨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속을 꿰뚫어 보시면서 너희가 지키는 그 율법의 속에 숨겨진 사람의 악한 본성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씩 조목조목 파헤쳤죠. 너희가 살인하지 않은 것으로 만족하느냐? 너희 안에 살인과 똑같은 미움이 있지 않느냐? 너희가 간음하지 않은 것으로 정결하다 하느냐? 너희 안에 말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지만 음욕이 있지 않느냐? 너희가 다른 사람들에게 또 원수들을 향해 대하는 그 태도 안에 진짜 어떤 마음이 있는 것을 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6장을 통해서요, 이 바리새인들의 이야기를 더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산상수훈의 주제가 우리 첫 강의 때 했는데요. 산상수훈의 주제가 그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했던 거였습니다. 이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둘이었죠. 하나는 바리새인이었고 다른 하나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바리새인들의 어떠함을 본받지 말라. 너희는 이방인의 어떠함을 본받지 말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쭉 했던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바로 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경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이 바리새인들이 추구했던 경건과 다르게 진짜 하나님 백성들이 꿈꿔야 하는 참된 경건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려고 하는 겁니다. 먼저 잠깐 경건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두 가지 의가 있는데 하나는 도덕적인 의고요. 다른 하나는 종교적인 의입니다. 도덕적인 의는 친절함, 정결함, 진실함, 사랑. 그래서 이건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 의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5장 기억하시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원수를 이렇게 대하라 했던 바로 그 부분에 나와 있는 거. 그게 바로 도덕적인 의예요. 근데 종교적인 의는 오늘 다루게 될 구제하는 거, 기도하는 거, 금식하는 것과 같은 종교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인 의를 경건, 종교라고 번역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커야 한다라고 했던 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했던 그 계명을 지키는 거, 행위로만 지키는 바리새인보다 더 크게 너의 마음의 중심이 바르게 서야 한다. 하나님 안에 변화되어야 한다. 바로 그 말씀을 했던 거고요. 종교적 의의 C번을 보시면 바리새인들의 과시적인 종교와 같이 외식하지 말고 이교도들의 기계적인 어떤 그런 형식주의를 본받지 말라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게 될 겁니다. 2번 볼까요? 구별되어야 하는 성도의 의. 성도의 의는 첫 번째 구별되어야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유대교와 달라야 했고 세상과도 달라야 했습니다. 기존 유대교로 대표되는 것이 바리새인, 세상은 다른 말로 이방인, 바로 지금 여기 써드린 것처럼 저 바리새인과 이방인과 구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드러낼 것과 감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짠맛을 내야 하고 빛을 발해야 한다. 분명히 5장에 말씀했거든요. 그러니까 삶의 거룩을 비추어 세상이 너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는 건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드러내야 되는 거. 그런데 드러내지 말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은밀하게 하라고 하는 거. 그게 뭐냐면 오늘 살펴볼 그 경건입니다. 즉 구제, 기도, 금식, 그런 경건의 행위들은 비밀에 감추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즉 너희가 살아가는 삶은 보이되 너희가 얼마나 경건 생활을 하고 있는지는 드러내지 마라 라고 하는 이야기. 어떻게 보면 지금 유대인들과 좀 반대인 것 같아요. 지금 유대인들은 자기가 얼마나 경건 생활을 많이 하고 있는지, 얼마나 지금 신앙생활에 힘쓰고 있는지를 드러내기를 좋아했어요. 그런데 성도로서의 향기가 나지 않고 성도로서의 빛이 나오지를 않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오히려 너희의 존재로서의 향기와 존재로서의 빛은 드러나야 하고 너희가 얼만큼 신앙생활 또 종교 행위를 하고 있는지는 감춰야 한다 라고 그 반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5페이지에 경건을 감추는 것의 의미인데요. 사실 구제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은 드러나지 않을 수 없는 행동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드러나지 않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물론 그 의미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뒤에 보시겠지만요. 경건 행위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율법주의와 순종의 차이 기억하시죠? 율법주의와 순종은 둘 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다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하라는 거를 하는 것이 율법주의와 순종이 똑같았는데, 근데 그 두 가지가 뭐가 달랐냐면 그 목적이 달랐고 그 결과가 달랐죠. 율법주의의 목적은 자기의 의로움을 위해서였어요. 내가 성장하고 내 믿음이 커지고 이런 거, 내 목적이 있는 거 율법주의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르는 건 순종이었고, 그 결과 역시 달랐죠. 율법주의는 그 결과, 말씀을 지키는 결과 내 의로움이 되고 나의 자랑이 되고 나의 공덕이 되었지만, 순종하면 그 결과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살펴본 바와 같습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오늘도 같은 맥락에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4번 보시면 선행이나 경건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초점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오늘 왜 성경 공부에 오셨습니까? 여러분은 내일 수요 예배에 왜 오실 겁니까? 주일 예배는 힘들지만 왜 지키려고 합니까? 그 목적이 나의 개인적인 삶에만 갇혀 있다면 여전히 우리들도 율법적인 행위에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이 기쁘고 하나님과 예배하고 교제하는 그 순간이 행복하고, 그래서 정말 주님과 함께하는 그것에 참된 만족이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지, 세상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 역시도 이 목적과 이 방법에서 잘못되어 있지 않았겠나라고 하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구제, 기도, 금식에 대한 본문을 잠깐 개요를 설명드리면 세 가지의 경건 생활을 언급한 목적은 첫 번째, 종교적인 관행을 비판하거나 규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경건의 그 동기를 파헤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동기가, 이 경건 행동의 동기가 무엇이냐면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의무이고, 구제는 이웃에 대한 의무이고, 금식은 자기의 성결을 위한 의무예요. 하나님께 대해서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되는 것 기도, 이웃을 위해 마땅히 해야 되는 것 구제, 자기의 경건을 위해 마땅히 해야 되는 것 금식인데 그것을 다 잃어버리고 그냥 요식 행위만, 겉으로 보이는 행위만 나타나는 것이 문제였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고요. 특징은 2번, 세 단락은 평행 본문이 없어요. 마태복음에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단락이 비슷한 양식으로 구성되는데 똑같은 구조가 나와요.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 나오고, 어떠어떠 하는 건지 구체적인 사례가 나오고, 너희는 은밀한 중에 행하라 이런 말씀이 반복 결론처럼 나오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문구도 나와요. 너희가 구제할 때에, 금식할 때에, 기도할 때에 이렇게 나오고, 너희는 이방인과 같이 하지 말라, 너희는 저들과 같이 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고, 그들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느니라 똑같이 반복되고, 맨 마지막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말씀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